안녕하십니까. 한인회 최세진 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자리로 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자리는 저는 지금 저희 포럼에 오신 여러분께서 공감과 동포사회 협력체제 구축을 위한 포럼에 오셨고요. 저는 조금 전에 한인회 이사님, 한인회 조인임 수석 부회장님하고요. 그리고 한인회 회장님께서 말씀하시고, 저 다음으로는 세 분의 영사님께서 말씀하실 겁니다. 그 사이에 중간에 브릿지 역할을 하는 시간이고요. 무겁지 않은 주제로 즐거운 시간이니까요. 편안한 시간이니까요. 화장실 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화장실을 다녀오셔도 좋고요. 핸드폰을 보셔도 좋습니다. 이 세미나는 실제적으로 저희가 올해 2월에 코로나로 집안에 계실 때 좀 답답하신 분들을 어떻게 하면 좀 풀어드려 볼까 하는 취지에서 온라인 줌을 통해서 코로나 이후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에 대해서 저희들이 한번 나눠본 겁니다. 이제 제가 전문 강사는 아니지만 한번 이 콘텐츠를 마련해서 우리 교민들하고 이야기를 나눠보고, 그럼 또 대응 방안이 무엇이 있을까, 이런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는 차원에서 했는데요. 오늘 이렇게 귀하신 분들을 제가 모시고 이걸 다시 한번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이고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시작 해보겠습니다. 이걸 누르는 거죠. 뭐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팬데믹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많은 팬데믹이 있었고요. 많은 질병, 바이러스에 대한 질병들이 있었는데, 흑사병이 14세기 중세를 몰락하게 하는 시발점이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은 분들이 사실은 하고 있고요. 이후로 이게 약 한 200년, 300년은 지속되고, 그리고 르네상스를 거쳐서 약 18세기 산업혁명까지 이어지면서 중세가 끝나고 이제 근대라고, 물론 당연히 개인적으로 역사학자별로 시대를 구분하시는 분들이 다른 의견들을 갖고 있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보통들 많이 이야기들을 합니다. 저도 그때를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가 현대인지 그때가 근대인지 그때가 중세인지 사실 잘 모르지만 그렇게 책으로 보고 읽었던 겁니다. 자, 제가 여기 흑사병 의사 그림을 하나 갖고 왔는데요. 이 그림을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여기 앞에 이제 이 부리 같은 게 있는데요. 이게 사실은 지금으로 놓고 보면 마스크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헝겊 같은 것도 넣고요. 향신료도 넣고 해서 일단 바이러스라는 게 호흡을 함으로써 뭔가가 감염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듯 합니다. 그래서 이런 복장을 하고 이런 의사분들이 치료를 하고 다니셨다고 해요. 물론 이제 이분들이 이 흑사병 페스트 기운에 대해서 잘 모르셨기 때문에 이분들도 치료를 하러 다니시다가 많이들 죽음을 맞이하셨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거의 뭐 유럽의 한 3분의 1, 약 한 30% 정도가 이때 약 한 100년 동안에 죽음을 맞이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페스트로가 세상을 바꾸어 나간다는 이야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 옆에 하나의 또 하나의 그림을 가져왔는데요. 사실 이제 이게 무슨 병인지 모르니까 이제 당연히 그때 중세 시대였고요. 그분들이 이제 기도도 많이 하셨을 거고, 교황에게 뭐 가서 물론 이제 돈도 줬을 거고, 그러면서 생명을 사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을 많이들 했었는데, 사실 그분들도 교황도 죽음을 맞이하더라. 이러면서 이제 인본주의라는 게 이제 사실은 이제 그때부터 점점점 르네상스 시대로 돌아오게 되고요. 그리고 이때 영주들, 봉건주의 영주들은 이 많은 분들이 노동자들, 농노들이 죽게 되니까 그분들이 많이 힘을 잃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직업의 변화들을 사실 많이 겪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변화가 되는 그렇게 됩니다. 이 결론은 이 페스트로 인해서, 이 흑사병으로 인해서 노동의 변화가 일어났다. 그리고 세상이 변화됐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린 이유는 또다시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노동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니냐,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것을 한번 예측해보자. 어떻게 변할 것인가. 지금 이미 코로나 이전 시대에는 약간 재택 근무가 한 1.4% 수준 정도 됐다고 해요. 물론 나라별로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요. 근데 이제 최근에 저희가 MCO 되면서 어쩔 수 없이 재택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로 바뀌었습니다. 물론 이제 원래 재택을 하셨던 분도 있으시죠. 그리고 재택을 안 하셔도 사시던 분들도 있으셨고요. 근데 노동을 하게 되시던 분들은 원래는 사무실 출근해서 복잡한 뭐 지하철 탄다거나 뭐 차 교통 혼잡을 통해서 출근하셨던 분들이 이제 집에서 컴퓨터를 가지고 근무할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사실은 변화된 그런 삶을 살게 됐고요. 저희 역시 사실은 저희도 MCO로 인해서 이제 직원들 집에서 이제 근무를 하게 했더니 직원들이 굉장히 좋아했어요. 처음에 굉장히 어색해하더니 지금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다시 사무실 나오고 싶다는 거예요. 한 직원이. 왜 그러냐 그랬더니 처음에 한 일주일은 본인 혼자서 집에서 재택을 했는데 일주일 지나니까 자기 남편도 재택을 하는데 집안의 사무 공간이 사실 부족하죠, 사실. 그러니까 이제 할 수 있는 그 컴퓨터나 이런 부분이 어려우니까요. 그래서 아, 이 재택하는 거가 별로 좋지 않구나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물론 이제 그 부분은 이제 그래서 이제 당연히 집이라는 부분, 집에 대한 환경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조금 더 의식들이 높아질 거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개선해야 되는 부분. 나중에 제가 이야기할 겁니다만 사실 이 부분의 마지막 부분은 어떤 삶의 환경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제 정규직에서 이제 프리랜서 이쪽으로 이제 점점점 변화되는, 그래서 이제 지금 기노동자 이런 이야기들을 보통 하는데요. 제가 약간 떨고 있는 듯합니다. 전문 강사가 되니까 죄송하지만 박수 한 번씩만 쳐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워낙 그 귀하신 분들을 모셔놓고 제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 설명을 하다 보니까 원고 없이, 물론 이제 미리 원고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만은 이 머리가 그렇게 좋지 않은 관계로 이 부분은 제가 좀 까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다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다 이야기를 못하고 있다는 거 이해를 해주시고, 혹시나 유튜브로 나오고 있으면 편집 부탁드립니다. <laughs> 계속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제 그 프리랜서라는 그런 쪽으로 해서 이제 뭐 그때 사람이 필요할 때만 사용하는 그런 어떤 기노동의 형태로 실제적으로 노동 환경이 실제적으로 변하고 있다. 그런 말씀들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사실 그 저희가 이 세미나 온라인을 할 때는 교육에 대한 이야기, 문화에 대한 이야기, 다른 부분도 사실 실제적으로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네, 제가 그 교육에 대한 부분, 다른 문화에 대한 부분은 시간 관계상 제외하고요. 그 이후에 저희가 이 세미나 하고 난 이후에 또 다른 변화들, 요즘 막 뜨고 있는 이야기들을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메타버스라는 부분이 뜨고 있거든요. 혹시 메타버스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분이 계십니까? 네, 한 분이 드셨어요. 그냥 이게 이 메타버스가 이게 타고 다니는 버스거든요. 그러니까 버스를 타고 가다가 내리고 타고 하는 그런 버스. 이해가 되시죠?
버스 아닙니다. 버스 아니고요. 마을버스도 아니고요. 이 메타버스는 이제 여기 써있죠. 가상 초월에다가 우주라는 부분들, 그걸 합한 그런 거고요. 실제적으로 이제 가상과 현실을 조합해 놓은 건데, 혹시 예전에 우리 도토리 모았던 거, 그거 기억나십니까? 아바타로 이용해서, 이 아바타죠. 아바타로 해서, 도토리 그 모았던 그거하고는 좀 다르고요. 지금 메타버스의 시대는 실제 가상이 현실이 되고요. 여기에서 실제적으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으로 사실은 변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경제활동을 하면 그게 실제적으로 돈으로 되는 그런 부분들이 되고요. 사실 이제 BTS가 여기에서 이 안에서 공연을 하는 그런 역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을 사실 되려면 지금 현재 5G로는 어려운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스페이스X, 일론 머스크가 스타링크라는 이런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약 한 1,300개 위성을 지구 위에다 올렸어요. 그래서 이게 약 한 10,000개 정도 올해 말까지, 아니 2년 정도 10,000개 정도를 올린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전 세계 어디에서든지 1기가바이트, 1기가 BPS 정도의 속도로 인터넷을 현재의 가격보다 좀 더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하나 가져왔습니다. 우리나라 한국군이 이 위성을 쏜 건데요. 사실 스페이스X에 이렇게 싼 가격에 인터넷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5, 4, 3, 2, 1, 0. Ignition. Liftoff.
우리나라 전용 통신 위성을 스페이스X 발사대로 쏜 겁니다. 아나시스 2호라고요.
Nominal burn order insertion.
바로 이겁니다. 로켓 회수.
And there it is.
이게 지금 발사체거든요. 이게 실제 위에 위성은 보내고요. 뒤에 이 발사체 자체가 홈으로 돌아서 다시 돌아옵니다. 이게 배기가 되고 있죠.
Supersonic, we're coming to the 1, 0, and lift off of Space Shuttle Atlantis.
네, 이렇게 싸게 위성 통신 6G를 할 수 있는 거는 이런 발사체 자체를 재활용하는 그 기술이 지금 스페이스X가 개발되어 있고, 물론 스페이스X뿐만 아니고 뭐 구글도 하고 있고 이런 통신 위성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한 500km, 우리 그 지표면에서 500km 정도의 높이에다가 이런 위성들이 어마어마하게 깔리게 될 거라고 합니다. 사실은. 그렇게 되면은 비행기는 어떻게 다녀야 되죠? 대한항공에서 오셨나요? 비행기 그 부딪힌 거 아닌가요? 통신위성에? 괜찮습니까? 아, 안 부딪히나요? 아, 비행기는 제가 알아봤더니 상공 한 18km 정도까지 해서 다닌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위성을 한 500km 정도까지 위로 쓰기 때문에 비행기는 크게 문제 없는데, 가장 사실 문제는 이겁니다. 스페이스X뿐만 우리나라도 사실은 통신위성을 올리는 거죠. 그러면은 그 높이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그런 위성들이 다니게 되면 부딪힐 수도 있고요. 그게 고장이 날 수도 있고요. 거기에 많은 문제들이 환경이 생기겠죠. 그러면 이제 그거를 청소를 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벌써 이런 걸 만들었잖아요. 승리호가 벌써 우주 쓰레기를 청소하러 다니고 있습니다. 물론 영화 이야기지만요. 벌써 우리나라는 역시 우리나라 분들은 머리가 똑똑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을 혹시 승리호를 보신 분들 중에 이 화면을 혹시 보신 분 있으신가요? 이게 사실 화면에 한 장면인데요. 우리나라 태극기와 승리라는 글자가 되어 있는 벽면에 이런 내용들이 사실 승리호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결론 부분인데요. 사실은 이렇게 인터넷이 발전되고 노동이 변화가 되고 사람들하고 이제 언컨택, 비접촉의 시대로 사실은 접어들면서 기존에 도시에 사시던 분들이 이런 어떤 스마트 시티가 좀 사람이 많지 않은 그런 세상, 위험이 좀 적은 그런 쪽으로 이동을 많이 하게 되고요. 분명히 이렇게 좀 쾌적한 환경들을 살고자 원할 건데요. 저희 말레이시아에 계신 이런 환경이 가능한 분들, 가능한 곳이 사실은 저는 물론 우리나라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통신도 좋고요, 환경도 좋고 사람도 착하고 그 다음에 선하고 물론 치안도 발달되어 있고요. 네, 사실은 여기 말레이시아에 여기 살고 계신 분들도 많이 느끼실 겁니다만은 이런 도심과 이런 자연이 공존해 있는 곳, 이게 사실 저는 말레이시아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런 말레이시아에 오래오랫동안 편안한 삶을, 행복한 삶을 함께 잘 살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런 한인회에서 이런 포럼을 마련했다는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한인회.
아, 사랑해요. 대박.